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이 아이들 가성비 너무 좋은 달고나 시리즈입니다. 이 아이는 전부 다 파랑색만 났습니다. 여기 앞에 쪼꼬미 6개는 달고나 미니미 파랑 6종에 12,000원입니다. 개당 2,000원 하는 가성비 너무 좋은 쪼꼬미 화분입니다. 완전 콩분 미니미 화분입니다. 이 아이 보면은 이렇게 사각 화분, <laughs> 타원형 화분 이렇습니다. 이 아이 쪼꼬미 와 이렇게 보면은 이 아이는 오각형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원형 화분도 있습니다. 이렇게 원형 화분도 있는데 이 아이는 전부 다 파랑으로 되어 있습니다. 미니미 파랑인 거고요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정말 작습니다. 요 쪼꼬미 비닐포트랑 비교해 보면 딱 맞죠? 비닐포트가 이렇게 하면 들어가진 않지만 분갈이 해주면 들어가겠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 너무너무 귀여운 이 화분, 그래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외경 6cm, 높이 6cm 정도 하고요. 이 아이도 사이즈 재볼게요. 사이즈 외경 6cm, 높이 6cm 합니다. 이 아이는 미니미인데도 살짝 롱분이네요. 외경 5.5, 높이 6.5cm 정도 하고요. 이 아이는 정사각형 화분이네요. 외경 6cm, 높이 6cm. <laughs> 이 아이는 작은데도 직사각 화분입니다. 너무 귀엽습니다. 외경 7cm, 세로 4.5, 높이 4.5 정도 하고요. 이 아이 미니미인데 타원형입니다. 너무너무 귀여운 이 화분들. 이 아이는 가로가 7cm, 높이가 한 5.5cm, 세로가 5.5cm 정도 되고요. 높이는 4.5cm 정도 되는 너무너무 귀여운 이 아이는 달고나 미니미 파랑 6종 12,000원인 거고요. 이제 뒤에 아이들 사이즈 좀 큰 사이즈 보여드리겠습니다. 뒤에는 달고나 파랑 12종에 43,000원, 개당 3,583원 정도 합니다. 가성비 너무 좋죠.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은데 한 개에 3,583원입니다. 그리고 이 달고나 화분의 최대 장점은 엄청 가볍습니다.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가벼워요. 사이즈가 얼마나 크냐, 제 주먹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요 쏙 들어가는 이 아이 앞에 꽃그림 이렇게 있고요. 뒤에도 이렇게 무늬를 전부 다 넣습니다. 이렇게 입구도 프릴로 되어 있어요. 입구 프릴로 되어 있고 이 아이도 보면 입구 프릴 앞에 장미꽃 있습니다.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고요. 이 아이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이런 아이는 좀 창다육이를 심어줘도 되고 군생을 심어줘도 됩니다. 입구가 굉장히 넓어요. 넓은 가로로 하면, 가장 긴 가로를 하면 12.5cm 정도 되고요. 높이는 7cm 정도 됩니다. 요런 아가는 코노 리토스 분갈이해줘도 괜찮고요. 창다육이 아니면 국민다육 군생을 분갈이해줘도 좋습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 재볼게요.
사이즈 이 아이는 내경이 한 11cm 정도 되고요. 이 아이 높이는 한 7.5cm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조금 깊어요. 깊으면서 이렇게 예쁜 장미꽃이랑 주황색 꽃이 있고 뒤에 질감은 꼭 통나무 같은 그런 질감을 했고 굽다리도 좋네요. 배수구도 좋고요. 이 아이는 중국산 화분입니다. 그래서 굽다리 쪽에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데 여기는 굵은 마사를 넣어서 사용하면 전혀 배수에 문제가 없었어요. 내경은 10.5cm 정도 되고요. 높이 9.5cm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쪽 아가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입구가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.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 요 내경 가로가 한 11cm, 세로는 내경이 한 8cm 정도 되고요. 높이는 9cm 정도 됩니다. 이렇게 둘레에 무늬를 넣어서 귀엽게 만든 요 굽다리 짱짱한 요 화분인 거고요. 옆에 여기 타원형 화분이 있습니다. 입구가 정형화되지 않아 갖고 자연스러운 멋이 살아있는 달고나 파랑입니다. 가로 가장 긴 쪽이 13cm, 세로는 9cm 정도 되고요. 높이는 6.5cm 정도 됩니다. 앞에 전부 다 이렇게 꽃그림이 있고 뒤에는 통나무 질감, 굽다리 짱짱하고요. 배수구도 잘 뚫려 있습니다. 이 화분도 좀 전에 화분과 거의 흡사한데요. 이 아이도 사이즈는 비슷해요. 사이즈는 13.5 정도 되고요. 높이는 한 6.5에서 7cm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줄 보셨고 뒷줄 보겠습니다. 정사각 화분입니다. 내경이 한 9cm 정도 되고요. 높이는 7cm 정도 되고 앞에 이렇게 예쁜 꽃무늬가 있고 뒤에 이렇게 통나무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다른 거, 이 아이는 직사각 화분입니다. 이 아이가 가로는 10.5 정도 되고요. 세로 내경이 7cm 정도 되고 높이는 7cm. 이런 거는 코노 리토스 분갈이 해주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코노 리토스 분갈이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이 화분은 달고나 파랑을 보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입구가 이렇게 프릴로 되어 있어서 멋을 낸 이 파랑 달고나 화분, 최대 장점은 가격이 착하고 가벼운 겁니다. 이 아이 지금 내경이 8.5 정도 되고요. 높이가 9cm 정도 됩니다. 이 아이 디자인이 조금씩 다른 것 같지만 거의 비슷해요. 거의 꽃무늬와 이런 통나무 질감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굽다리도 똑같고 배수구도 좋습니다. 이 화분도 볼게요. 사이즈 다 고만고만하고 좋습니다. 제 주먹이 이렇게 쑥 들어가서요. 웬만한 군생 다육이 분갈이 해주기 딱 좋습니다. 이런 사이즈도 좋아서 창다육이 분갈이 해줘도 좋은 사이즈예요. 내경이 10.3 정도 되고요. 이 아이 굽다리까지 한 9.5cm 정도 합니다. 이렇게 예쁜 주황색과 보라색 꽃, 이렇게 여기는 꼭 돌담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
다음에 두 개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휴, 너희들 일로 와보렴. 이 아이도 앞에 이렇게 꽃무늬가 있고, 이 아이도 돌담 스타일로 이렇게 울룩불룩하게 되어 있네요. 이 아이 내경이 대략 9.5 정도 되는 거고요. 높이는 한 9.5 정도 됩니다. 여기도 이렇게 예쁜 꽃무늬가 있고요. 마지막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쁜 꽃과 입구를 이렇게 냈어요. 여기도 예쁜 질감으로 만들어 놨고요. 이 아이도 내경은 거의 한 9.7 정도 되는 거고요. 높이는 9.5 정도 됩니다. 와, 많죠? <laughs> 많은데 정말 가성비 좋고 가벼운 화분이랍니다. 이 아이는 달고나 파랑 12종에 43,000원과 달고나 미니미 파랑 6종 12,000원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